달아 달아 밝은 달아 아, 아 워라신 나게 워라입니다 반갑습니다 펜션이 좋으시네요. 어, 신나요? <laughs> 그 선생님 이렇게 한복 입으셨는데 네 선생님 그무상 선생님 되기 전에 음. 한복 입으셨어요? 한복 안 입었지? 어. 한복 내가 한복 입은 거? 돌사진? 베개사진? 어안 입었지? 저하 음. 되게 어색하셨겠거든요. 음. 근데 이뻐 그러니까 막 사극 같은데 보면 좋아는 했는데 입을 상황이 별로 없었지. 그렇죠. 아, 어뭐 입고 다니면은 약간 그... 음, 음. 이상한. <laughs> 나이뻐이뻐요 네. 네. 어. 아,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음. 네. 알겠습니다. 형님 저희 오늘 하주 네. 하나 가져왔어요. 네. 불러드릴게요. 네. 남자분이시고요. 음, 까탈스러워. 까탈스러워. 음, 한번 봐볼게요. 네. 음, 뒤에 까탈스러워. 어떤 게좀 까탈스러워요? 아, 뭐 고르는 것도 까탈스럽고 생각하는 것도 까탈스러워. 음. 생각하는 것도 저 이것저것 막 보는 게 많고, 사람 볼 때도 조금, 사람이, 사람 만나면 은팍 다가가는 그런 성향이 있잖아. 네네. 그런 게 조금 없다. 까탈스러운 아, 어. 그게 그러면 안 좋게 까탈스러운 건 아니네. 응, 음, 자기한테는 괜찮다. 아, 음, 음. 그럼 그거는 이제 본인이 만들어놓은 틀인가요, 그까페서 그렇지 게. 타고난 천성이지 성격이고. 성격이고. 어, 뭐 고르는 거 하나 고를 때도 아 이거 마음에 들나 이거 주세요 이게 아니라 요것도 <laughs> 봤다가 저것도 <laughs> 네. 봤다가 어, 사랑 관계도 그래. 오, 남한테만 까탈을 강요 안 하고 까탈스럽게 성질만 안 부린다면 네네. 괜찮은 거지. 이분 초년은 중년은 말년은 이렇게 봤을 때는 음. 언제가 가장 좋아고이세요이보시 나는 초. 초. 응, 응. 초에 좋아. 초 그다음에 초에서 중반 넘어갈 때. 어... 어, 그 중반이라는 게몇살 중반이라고 하죠? 지금 보면은 거의 이게 네. 나는 그렇게 말할 때네 네 가지로 이렇게 하거든 어, 내가 태어날 때부터 20대까지 초, 어. 그 다음에 20대부터 한 40순, 그 다음에 40에서 60, 그 다음에 음, 이렇게 응. 그럼 언제가 좀... 중반 정도라고 하면은 뭐 마흔 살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응. 응. 30반 7세에서 마흔 살갈 어. 때쯤. 곧 때쯤. 그때가 응, 좀 좋아 보이신가? 응, 응. 그러면 이분은 좀 어떤 좀 직업을 좀 가져야 좀 좋을까요? 말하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데. 응. 말하는 직업을 가져야 돼. 말하는 직업을 갖고 있어요 신기하게 음 오. 말을 하는 직업을 가져야 되고 네네. 되게 재치가 뛰어나고 네. 음기응변도 뛰어나고 오. 사람을 끌어모으는 그런 게 있다 이렇게 보여 음. 올그는 조금 많는좀어때요 이번? 는 버텨야 되는 조금 많이 조금 자기가 버텨야 되는 수가 들었어. 어, 뭐래요? 버텨야 되는 버텨야 되는 벗, 버텨야 되가 버텨야 되는 버텨야 된다. 견뎌야 된다. 어... 이거 견디고 나면은 또 새다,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 오... 어, 요렇게 보여요. 어, 뭐, 뭔가 버텨야 된다. 어, 어, 어 좋아. 볼까요? 어, 그 자리를 유지라든지, 그 자리에서 노력을 하든지, 뭐 이런 게 들었어. 어, 오... 자기 있는 자리에서 그거를 딱 자리를 지키고, 딱 가는 길을 가다 보면은 요 토끼, 깡충깡 토끼의 네. 중반부터 내년까지 승승장구다. 이렇게 보여. 안 그래도 응. 그 버텨야 된다는 그 말씀이 나와서 응응. 제가 이거 여쭤보는 건데 응. 이분이 만약에 시험을 봐요. 응. 뭔가 시험을 앞두고 있어요. 그러면 성적은요? 좋아. 어느 정도로 좋아요? 응. 그냥 합격운이 문이 열렸다 이렇게 보여. 응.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 이 사람. 아, 그래요? 응응. 어느 정도로 있을까요? 어 내가 힘든 거를 꺾어봐봐. 사람이 힘들잖아. 그러고 어, 나 힘들어. 내 인생 왜내 팔자 왜래? 얘 이렇게 한 사람이 있고 아 내가 힘든다. 내가 이거를 겪고 나는 반드시 일어난다. 이런 사람이 있고 근데 후자에 응, 아, 속하는 사람이지. 아, 그래요? 응, 응. 그러면 이분이 아무튼 그. 시험 을 앞두고 있다 그랬잖아. 음, 그거를 음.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는 말씀이에요. 응, 음, 노력을 많이 했어. 노력을 많이 해서 그순간에 노력을 한게 아니라 음. 자기가 살면서 노력을 많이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거야. 음. 어, 근데 지금 2023년 개면에 문이 열렸어. 그래서 합격 도장을 찍을 일이 있다 이렇게 보여. 아 그래요? 응응. 음, 음. 그러면은 만약에 선생님이 높은 자리까지 간다고 했으니 음. 만약에 그 시험에서 만약에 일, 을 2... 3, 4, 5 중에 어떤 숫자가 제일 많이 보이세요? 난5 5? 응5 정도 안에는 들수 있다? 응, 응 오... 그럼 엄청 높은 거 아니에요? 응. 전국에서 그 정도면은 진짜 높은 거네요. 음, 그... 전국에서 그럼 높은 거지. 근데 이사람이 그걸 해내는 사람이야. 그 있잖아 맨날 그 태양의 후에서 송중기가 어... 내가 이 어려운 걸 해내는 사람입니다 어... 하는 것처럼 그걸 해내는 사람이야. 어... 자기가 해야지 직성이 풀리고 자기가 어... 그거 해내야 돼. 해낼 거야, 근데. 어 그래. 음. 그 정도로 이분이 되게 잘 이렇게 박혀 있나요? 응, 음, 응, 응. 음, 음, 어. 음. 되게 노력을 해서, 뭐야, 자기 자리가 우뚝선 사람이고, 그리고 그 노력한 부분에서도 이 사람은 얻는 열매가 있다. 결실이 있다. 음... 내 노력에 만족하지 못해. 음... 응, 계속 가. 음... 어 그러면서 초반에 얘기를 한번더 생각해 볼게요. 응. 선생님 깐깐하다 그랬잖아요. 응응. 그러면 그 깐깐함이 이 노력을 만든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지. 어, 어... 초이스를 잘한 거지. 초기 좋은 거지. 어, 어... 보면은 되게 모르 지금 화경으로 보이는 게 눈매가 되게 또렷해. 오, 어, 맞아. 눈매가 되게 또렷하고 내가 딱 직관적인 직각 직관? 주관이 조금 좋아. 오, 어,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저 음명한 거 들었다? 내가 만약에 이걸 하겠다고 고른 생각이 있잖아? 네. 남한테 말하지 않아. 왜요? 나만의 비밀이야. 어, 어 뭐야? 어, 어 <laughs> 뭐 이런 거. 왜? 뭐 이런 거. 나만의 비밀이야. 그리고 그게 한90% 95% 단계가 됐을 때 나는 이렇게 했다. 난 그래서 이렇게 했다. 이걸 말하는 사람이야. 응, 응. 그러면 이분이 말하는 직업이 맞아요 선생님 말씀대로 응. 그거 말고 이분이 다른 거를 어떤 걸좀 하면 좀 잘. 몰라 난 아까부터 자꾸 인사할 때부터 달래달아 어? 밝은달아 이런 거 보니까는 내가 이태백까지 할랬거든. 근데 인사가 너무 길어질까봐 못했어. 저기 이런 거 뭐야 이런 거뭐달래달라 아, 밝은달아 이런 게 들어와. 띵띵띵 이렇게 치는 것도 들어오고. 오, 진짜. 응. 왜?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더 응. 질문해 볼게요 응. 맞아요 이분 말하는 직업인데 응. 요즘에 노래 불러요 왜 노래 부르는지 아세요? 뭘려 미스터트롯2의 출연자예요 음~~ 김용필이라는 사람이에요 김, 김용필? 김용필이라는 조용필 아니고 김용필? <laughs> 네. 사진 한번 보여 드릴게요 요즘에 근데 이분이 응. 되게 잘 나가요 그래? 이렇게 생기셨어요. 선생님 말씀대로 눈이 아, 좀... 부리부리하게 생기셨어요. 오, 그 애교살도 장난 없다. 막 아, 응. 아, 아줌마들 응. <laughs> 뭔가. 그래서 지금 응. 오늘 기준 오늘 오늘이 2 7일인데 오늘 기준으로 그냥 응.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말할게요. 응. 응. 선호조 조사에서 응. 응. 1 위를 했어요. 응. 그 정도로 뭔가 지금 기운이 좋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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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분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응. 이분이 사실 방송할 때 응. 저를 만났어요. 음, 피디님을 네, 직접? 피디삼촌 네. 직접? 어, 방송을 해가지고, 어, 어. 사실 만났는데, 이분이 선생님 말씀대로. 음. 착한데 깜깜해요 음, 아는구나 개인 성격을. 저는, 저는 어. 개인 성격을 알아요. 음, 음. 지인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이분이 우와. 제 지인을 통해서 최근 음. 소식을 들었는데 음. 이리스터트로2를 출연하기 위해서 음. 개인 선생님까지 뭐 해가지고 음. 진짜 노력을 많이 했대요. 그러니까 말할. 지인 디셜이에요. 제가 마침 이분을 알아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궁금한 건 그거예요. 지금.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깐깐하고 응. 정말 노력을 많이 해서 어렸 어렸을 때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응. 노력을 많이 해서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내가 여기 손을 지금 부여잡고 있는 거 보니까는 네. 뭘 부여잡고 있나봐. 어, 그걸 놓치기 오. 싫은가봐. 어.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이분이 응. 과연 그탑몇탑메 몇 응. 이거 있잖아요 응. 거기까지 갈수 있나? 나는 지금 어, 안에는 응, 갈 응, 있나? 응, 응. 오 안에 있을 수 있다. 오. 오가 강력하게 들어왔어. 엄청 음. 높은 거네요. 음. 그러면은 음. 어, 그러면은 지금 방송이 아직 많이 남았어요. 제가 많이 거는. 남았어? 음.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때까지 차 이렇게 부여잡고 간다는 말씀이시네요. 음. 한번 반등 있어, 근데 반등이. 어어어. 반등? 어, 어, 어. 어, 어떤 반등이 좀 있을까요? 이게 자리 가다가 상승 곡성을 타다가 뭐뭐 뭐 패자 패나 뭔가 인기도가 떨어진다든지 투표가 덜 나온다든지 뭐픽 삑사리가 난다든지 삐끗한게 한번 있다가 다시 올라가. 어. 근데 이겨내. 이겨내요. 어. 어. 근데 이견해. 어. 어, 어. 응. 근데 이분 진짜 그 정도로 꽉 진짜 막 응, 응, 응. 열심히 하는 분은 맞아요, 응, 진짜. 응, 응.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 그 처음에 그 말씀하실 때 되게 깜짝 놀랐거든요. 어떤 거? 열심히. 그러니까 본인 일에서는 응. 진짜 엄청난 노력을 많이 하시는. 응. 응. 자기가 자기 일을 못 끝내면 찝찝해져. 어. 어 잠을 못 자? 잠 잠까지 못 자요. <laughs> 음, 조영필 같이 김영필 노래 잘하겠네요. 선생님 말씀대로 진짜 신기한 건 이분이 음. 원래 말하는 직업이에요. 음. 뭐 아침 방송도 했었어요. 음. 뭐, 뭐 어디 뭐, 뭐 이런 경제 프로그램도 나오고 말을 진짜 많이 하고있는데 음. 선생님 딱 노래 딱 말씀하시길 음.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그 음. <laughs> 정도로 이 언변이 뛰어난 음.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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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에, 언변이 뛰어나고 재치가 있어. 내가 그랬잖아. 네네. 인기운동도 잘한다고 응기운동도 잘하고 오... 그런 게 재치가 있고 네. 말에 힘이 있어 어... 되게 받아치는 게 되게 재빨라 아, 그래요. 응. 어, 그럼 이분이 보통 그런 프로그램들을 하면 좋은 멘토를 만나잖아요 응. 이분도 그런 사람들을 좀 만날까요? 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 본인 스스로 본인 스스로고 그래. 사적인 스승은 있으나 네. 공적인 스승은 자기가 조금 남을 오히려 뭐야 끌고 오는 그런 게 있어. 오. 어 좋은 마음으로. 오. 어, 그러니까 선생 제자 자리를 났을 때이 사람은 선생의 자리가 돋고. 응. 음. 어. 그럼 이분 미스터트롯 투가 끝나요? 응. 어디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응. 아무튼 응. 끝나면 올해 뭐 중반 후반 뭐 응. 이렇게 계속 다른 데리고 가방송에도 나고 오잘 어, 될까요? 어, 어. 응. 언제까지요? 내년도. 9년도 그후년 음, 앞으로 3년 탄탄대로다. 3년 음, 탄탄대로다. 음, 음, 지금 현재 막 임영웅 씨나 음, 뭐 영탁 씨나 음, 김호중 씨나 뭐 이런 사람들처럼 잘 될까요? 어 그처럼 잘 돼. 어그 정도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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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청 잘 되는 건데. 아 근데 눈물 나. 왜요? 그냥 조금 짠해. 어... 그래서 뭔가 이 사람이 운기도 들지만 이 사람 집안의 자체가 관직. 정말? 이런 게 조금 들었어. 어, 그래서 거기서 끌고 오는 천운의 힘도 강하다. 어, 그래서 지금 내가 슬퍼. 뭐가, 조상이 있던지 뭐가 있던지 하여튼 네. 이렇게 끌고 오는 힘이 강해. 아, 자손을 지켜준다. 이런 게 들었어. 아, 그래요? 어, 가 자손이. 조상에서 이분을 지켜주는 거거든요. 음. 지켜주고 그런 천운의 힘도 강하고 음. 조상의 이렇게 기일한 것도 강하고 거기에 자기 노력까지 받쳐줘서 어, 무궁무진하다. 정말로. 음. 음. 저랑 예전에 같이 이렇게 같이 일했을 때도 음. 진짜 노력을 진짜 많이 음. 하시는 음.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잘 됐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걸 지잘 어. 되는 노치 않았기 거... 때문에 진짜 잘된 거야. 자기 오. 세상을 펼치게 된 거야. 어, 어다 사람이 성공의 과정만 있을 뿐이지 네네. 실패는 없어. 아, 실패라고 여기는 사람이 네네. 포기를 하지. 내이 사람 포기하지 않았어. 내가 성공의 과정이다. 내가 크게 되기 위한 스케치다. 이렇게 생각하고 네네. 달려온 거야. 아, 진짜. 어. 어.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탄탄대로라고 했는데, 응. 그래도 조심해야 될점 응. 하나 이게. 시샘, 질투, 구설. 어, 이것만 조금 조심하면은, 근데, 강단이 있어서 괜찮아. 난만 신경도 안 써, 이 사람. 응, 어, 응. 음. 그 음, 음. 그럼, 한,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 말씀 해주시고, 정리해주세요. 음. 제가 또 이렇게, 본인 또 이렇게 사주를 본 것도 인연인데, 아무튼 세상에 즐거운 노래, 해맑은 노래, 많이 이렇게 좋은 목소리로 들려주셔가지고, 본인도 잘 되고, 우리 세상에 또 힘든 엄마, 아빠들한테 그 목소리로, 천상의 목소리를 기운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 화이팅 파이팅! 네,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잠시 좀... 네, 감사합니다. 신당이었습니다 네. 그...